영화제목 겨울왕국. 감독 크리스벅, 제니퍼리. 제작년도 2013년도. 제작사 월트 디즈니 픽처스. 영화 요약. 디즈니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은 2013년 11월 27일 미국 개봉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개봉하여 골든글로브 애니메이션상, 아카데미상 장편 애니메이션상과 주제가상 등을 수상하였다. 흥행에서도 2013년 개봉 영화 중에서 해당 연도 세계 흥행 1위와 역대 애니메이션 영화 흥행 순위 1위를 기록하면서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저력을 또 한 번 보여준 작품이다. 영화 줄거리. 태어날 때부터 마법의 힘을 가지고 태어난 공주 엘사는 동생 안나를 실수로 다치게 한다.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안나는 트롤에 의해 치료를 받지만 사고에 대한 기억은 머릿속에서 지워진다. 결국 왕과 왕비는 자신의 힘을 조절할 수 없게 된 엘사를 자신의 방에 격리한다. 그러던 어느 날 여행 중이던 왕과 왕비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게 되고 엘사는 왕위를 물려받는다. 한편 대관식에서 안나는 처음 본 이웃나라 왕자와 결혼하겠다고 엘사에게 선언하는데 당황한 엘사는 숨겨두었던 마법의 힘을 드러내고 만다. 이에 절망한 엘사는 자유로워질 것을 결심하고 왕국을 떠난다. 엘사의 마법 때문에 왕국이 얼음으로 변하자 안나는 마법을 멈추게 하기 위해 엘사를 찾아 나선다. 안나는 얼음 장수 크리스토퍼와 올라프의 도움으로 엘사를 찾아내지만 또다시 엘사의 마법으로 치명적 상처를 입는다. 진실한 사랑이 안나의 얼어버린 심장을 녹일 수 있다는 트롤의 이야기를 듣지만 안나는 위험에 처한 언니 엘사를 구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언니 엘사 역시 동생 안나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인한다. 가족에 대한 진실한 사랑을 깨닫게 된 엘사와 안나는 마법의 힘을 통해 생명을 되찾고 왕국은 다시 봄이 찾아온다. 지금까지 겨울왕국의 영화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